영웅 유닛 어느 하나도, 아, 이거 아까 스텝먼 죽어가지고, 아, 자, 스텝먼, 씨. 오라지 스텝먼. 체력이 150이야, 영웅이. 말이 됨? <laughs> 장군님, 시체가. <laughs> 잠깐, 노래가 좋지 않아. 진짜 시체각 아니야? 잠깐만, 진짜 시체각이야? 노래가 잠깐만. 안 돼요, 장군님. 죽지 마. 비 오는 거 봐. 뚝배기 깨졌어. 이거. 가족사진? 군번이구나. 장군님 오셨다. 다행히 시체각은 아니고.
괜찮으셔서 다행입니다.
오! 오!
<laughs> 과연 괜찮을지 두고 보지.
와우! 팔을.
내가 선물을 가져왔네.
팔이. 인공팔이야. 유물이다. 오.
젤나가 유물을 하나로 합쳤지. 생각한 대로 작동했으면 좋겠군.
그러게나 말이야. 난 외계 고물 나부랭이 따위에 목을 걸기는 싫다고.
물론 그렇겠지. 하지만 내가 저 물건에 모든 걸 걸었다면 벌써 포기했을걸.
우리는 서로 믿고 의지했기에 이 지옥 한가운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
<laughs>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바보라서 무서운 게 없는 건진 몰라도 내 평생 자네들 같은 행운아는 본 적이 없네.
저물건이 칼날 여왕을 막는 열쇠일진 몰라도 결국 승리는 피와 땀으로 거머쥐는 거야. 수없이 분노하고 갈등하고 많은 일을 함께 헤쳐나가면서 난 확실히 깨달았어. 그렇게 서로 믿으면 우린 뭔가 해내고 말 거라. 어쩌면 그러다 죽을 수도 있지만.
찬양하라, 레이너! 찬양하라.
세상엔 목숨을 걸 만한 일도 있는 거니까.
와우. 지렸고. 역시 우리 폭풍강지 레이너 형님.
이제 마지막이군.
마지막이다, 마지막.
준비됐나?
마지막이래.
물론이지, 친구. 우리가 칼날 여왕을 처치하고 영웅이 되는 거야. 진정한 영웅이지. 또 하나, 맹스크가 특별 사면이라도 해줄지.
이거 하나는 분명히 하자고, 타이커스. 만약 발레리안 말대로 케리건이 다시 인간이 되면 그녀를 데리고 여길 뜰 거야.
그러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전투 엄청 치열하겠네.
알아, 지미.
아, 어떡하지?
케리건이 돌아왔으면 하는 자네 마음도 알고. 하지만 그동안 그 여자가 저지른 짓은 글쎄, 세상엔 새로운 기회를 얻을 자격이 없는 이도 있다고.
그 판단은 내가 할 거야.
자, 장군님, 마지막 임무입니다. 한 말씀 하시죠. 우리 팔도 까리한 걸로 하나 바꾸셨는데.
지난 몇 년간 맹스크는 자네를 악마로 둔갑시켰어. 하지만 자네는 자신을 잡으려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목숨을 아끼지 않는군.
정의의 심판을 받아야 할 자는 바로 황제입니다. 저는 그저 사람들이 자유롭게 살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낯선 이와 함께 적진으로 뛰어드는 것, 적의 포화 속에서도 서로 어깨를 맞대고 전선을 지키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 강력한 무기지.
와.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장군님.
보통인데 할 수 있겠죠, 뭐. 보통인데 뭐, 까짓 거. 라고 하다가 이제 큰일 난 거지.
당신의 능력에 대한 내 믿음이 옳았군, 레이너 사령관.
자, 시작하자.
공병대가 주군락지로 젤나가 유물을 옮기고 있네. 남원 병력을 총동원하여 그 주변을 지켜내야 해. 안타깝게도 유물을 칼날 여왕에게 사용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네. 충전을 해야 하거든.
메비우스 재단이 제공한 정보를 보면 유물에서 발산되는 파동이 저그를 유혹하나 보더군.
3대장.
일단 장치를 작동하면 근처에 있는 모든 저그가 미친듯이 유물로 달려들 걸세.
현재 우리 병력으로는 계속되는 저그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아마 유물이 도움이 될 걸세. 정보에 따르면 유물로 에너지 회오리라는 걸 방출해 주변에 있는 모든 저그를 처리할 수 있다는군.
와우.
매번 사용할 때마다 재충전 시간이 필요한 것만 빼면 다른 어려움은 없을 걸세.
개꿀.
에너지 회오리는 수동으로 작동시켜야 하네. 다행히 초저주파를 발산하기 때문에 테란에겐 영향을 미치지 않지.
충전이고 뭐고 도움이 된다는데 가릴 게 있겠습니까? 잊지 마. 케리건이 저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그걸 잊겠어?
자, 시작한다. 피날레 마지막이다. 지긋지긋한 이 스타도 이제 오늘로 끝이군. 오, 저기 뭐야. <gasps>
젤나가 유물을 가져왔군. 찾아다니는 수고를 이렇게 덜어주다니 친절하기도 하지.
경고. 대규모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와우.
이렇게 많은 수는 상대할 수 없습니다. 유물을 사용해야겠습니다.
아니, 시작부터 사용을 해. 야! 아니, 저게.
제법인데. 하지만 그 정도는 어림없어. 내 부하는 셀 수도 없이 많은데 당신 부하는 시시각각 줄어가지. 결말은 불보듯 뻔해.
아, 유물 뭐 시작하자마자 지들 맘대로 써. 치사한 거 아니여?
무슨 일이죠? 에이, 계속하세요.
일단 SCV를 많이 붙여놓고, 이거는 깡탱크로 해야겠다.
사령관님, 곧 저그가 우리를 덮칠 겁니다. 벙커를 건설하고 최대한 많은 유닛을 훈련해야 합니다. 만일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에너지 회오리로 기지를 방어하십시오.
일단 바이킹 깡탱크로 해야겠군.
재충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주저하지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탱크를 많이 뽑아야겠어요.
예, 대장.
방어를 위해서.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탱크를 많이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탱크를 많이 뽑아야지 제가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건설로봇 준비
자, 일단 넣어놓고,
부속 건물 완성.
실시. 다음은 누구니?
여기도
기다리고 이번엔 자, 다들 들었지?
넣어놓고, 배틀 세대는 거기다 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너 barrack 찍고, 물도 여기 오고, 돈이 많을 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렇게 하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렇게 한 다음에 깡탱크. 아, 나 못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어디야? 아, 여기? 오케이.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자, 바이킹을 뽑아서 뮤탈 같은 거, 뮤탈 건재를 하고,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걸로 막고, 저기로 가서 터렛을 지어야겠다. 터렛을 하나 짓고, 여기서도 터렛을 하나 딱 짓고,
에이, 깜짝이야. 네.
부속 건물 완성.
딱딱. 어휴, 아파라.
연료 채웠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오케이. 대건주 잡고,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오케이, 재충전 완료. 여기다 방벽 세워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벽 하나 더 세우고,
그냥 가기야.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벌써 다 썼어?
준비 끝났습니다.
아이고.
몸이
여기다 세워놔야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상태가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하나 여기로 가라. 됐다.
뭐라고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하고, 그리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뭐야 이건? 사이오닉 분열기 이거 좋다. 하나 해놓자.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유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비행체, 예, 뽑아놨고요.
부속 건물
이거
준비 완료.
바이킹 많이 뽑아놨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막았고, 자, 2, 1, 2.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오케이. 다 됐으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도 다 될 때가 됐는데, 와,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이거를 이걸로 잡고.
전장으로 보내주시.
내 탱크 터진다. 안 돼! 고쳐! 그렇지. 터렛은 다시 지으면 돼. 오케이, 나이스.
전쟁 시작할까요? 전투를
네, 너희가 여기를 이렇게 지켜야겠다.
진입 중.
오케이, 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좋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깡탱크. 1, 2, 3, 4, 5, 6. 6, 됐다. 이렇게 하고, 바리케이드를 좀 세워놓을까?
신호 수신 중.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일단 바리케이드를 세워놔야겠다, 이걸로. 자, 비행체 몰려오는 거 이걸로 잡고.
혼자서 버겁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바이킹 빼고, 오케이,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오케이.
걱정 마십시오.
자, 여기 SCV가 한 마리 있을 텐데, 여기 있구나.
말씀하십시오.
아, 너도 와서
먹이겠습니다.
하나를 더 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SCV 있는 거 여기다 이렇게 짓고, SCV 하나 더 있을 텐데, 놀고 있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오, yes!
칼날 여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하들만 내보내자니 심심하군.
심심하다고요?
이제 내가 직접 당신에게 죽음을 안겨줄게.
에이, 그럼 안 되지. 어, 왜? 왜 거기로 와? 왜 거기로 와? <gasps> 졸라 세. 어머. <laughs> 졸라 세.
신호 수신
케리건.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오, 아씨. 미친.
넌 후회할 거야.
아니, 지가 때려놓고 후회한대.
케리건을 쫓아냈다. 잘하고 있어.
미친놈 저거. 또라이 아니야. 어, 돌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야? SCV 어딨니? 빨리 짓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뭐야, 얘. 아, 왜 사령부 기본 업그레이드 해놨구나.
아, 큰일 났네. 에라이씨, 잠깐만. 그러면 여기다 터렛으로 도배를 해놔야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바쁘다.
신호 수신 중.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Yes. 자, 이 정도면 그래도 안전하게 막고 있죠, 지금. 아, 여기 터렛 지어놔야겠다.
혼자서 버겁.
터렛 지어놓고, 여기도 터렛으로 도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돌았네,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미리 케리건을 잡을 애들을 남겨놔야겠어요.
장난 아닙니다.
SCV 한 마리 더 보내놓고 막으면서.
대장님, 다수의 대군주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이?
대공방어 준비를 하십시오.
예? 갑자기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문제 없습니다.
어딨어? 여기로 온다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물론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막으러 갑시다. 아, 막아라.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오바야. 왜 끊겼지, 중간에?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바지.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스트리밍이 끊겼었지?
유물의 에너지가 최대치에 근접했습니다.
아, 돌겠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왜 갑자기 끊겼지? 아, 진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물론이지. 전 못해. 혼자서 버겁습니다.
와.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12등급 사이오닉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또 왔어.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군. 이제 죽을 때다.
아, 미안해! 아, 리아이오. 아, 근데 이거 왜 뚫린지를 모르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왜 중간에 끊긴지 모르겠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반드시 되갚아주마.
아, 이거 왜 갑자기 끊긴 거지?
포기하지 마.
사라의 목소리야.
좋아, 약해지고 있는 거야.
어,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뭐지? 아, 이 컴퓨터 이상해. 잠깐만. 뭐야, 이거.
병력 최대치 도달.
바로 지금입니다, 장군님. 발사하세요.
잠깐, 저주가 여러 개가 겹쳤어. 아니, 나 배틀넷도 튕기고 지금 트위치도 튕기고, 뭐야. 아, 미치겠네, 이거. 아, 마지막 피날레인데 이렇게 꿀꿀하게 끝내네. 아, 꿀꿀하게 끝나네, 이거. 아, 진짜. 에라이, 씨. 아우. 오라지 저주 저거. 오. 손이 아름답군. 가릴 건 다 가리고 있구나. 좋았어, 좋았어. 손톱 봐. 어우, 담배 연기.
다 듣고 있나?
물을 잊지 않았겠지, 핀들레이. 지금 실행한다.
타이커스, 무슨 일을 벌인 거야?
악마와 계약을 했어, 지미. 그녀만 죽으면 난 자유야.
우리 둘 다 선택을 해야겠군.
정말 유감이군.
와우.
지?
이제 괜찮아. 나 여기 있어.
타이커스 불상. 나중에 썰을 풀어드리지요. 끝나면. 엔딩. 끝났다! 아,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가라. 쭉쭉 지나가. 쭉쭉, 쭉쭉. 우리 영화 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딱, 다 올라가네. <clears throat> 아, 우리 추억이 깃든 차행성 뒤에 딱 나오고, 쭉쭉쭉 올라가고, 언제쯤 끝나니? 뭐 이리 도움 준 사람이 많아? 어이구. 아, 왜 이렇게 많아? 이제 끝나겠지, 슬슬? 아, 계속 나오네. <laughs> 잠깐만. 너무 길어.
오! 추억의 파이어에그 행성. 아이, 못참겠다! 아, 오늘. 아, 맞아. 아, 이거, 씨. 풀렸지? 자, 잠깐 바꾸고. 뭐야? 아! 블리자드 서버 점검 중이라네? 아, 하필 이때 서버를 점검해. 하, 그래가지고 중간에 연결이 끊겼구만. 아, 진짜 마지막 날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진짜. 어쨌든 이렇게 스타크래프트 자유의 날개 캠페인을 모두 끝마쳤습니다. 아, 진짜 애매하게 게임하다 중간에 트위치 튕기고 배틀넷 튕기고 재접속할라 했더니 점검 중이라고 하고. 아, 이거 좋지가 않아. 뭐 이렇게 운이 없지 나는? 드디어 이제 아, 엔딩이구나 그러고 이제 탁 끝날라고 이제 끝나기 10분 전에 트위치 튕기고 그거 이제 딱 눈치를 까가지고 아, 튕겼구나. 그래서 다시 접속을 하니까 한 3분 있다가 배틀넷 튕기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나만 가지고 놀아.